뭐든 안 되면 와요. 오빠 손은 금손 뚝딱 해결해 줄게. 힘이 들 때면 와요. 아무 때나 좋아. 내가 토닥토닥 할게. 꼭 날 보러 와요. 보고 싶을 때 꼭 날 보러 와요. 오빠가 생각날 땐 언제든 옆집 오빠랍니다. 몸매도 스타일도 짱인, 알고 보면 속도 깊고 자상한 남자랍니다. 좋은 오빠랍니다. 재밌고 매너 좋은 남자, 센스 하나 끝내주는 옆집 오빠랍니다. 다 주고 싶어, 전부 주고 싶어, 당신 향한 내 마음.